안녕하세요. 미스트롯2 시청자 여러분. 저는 한초임입니다. 이번 본선 3차 메들리 팀 미션에서 제가 아쉽게 탈락을 하게 되었는데요. 저를 위해 지금까지 응원해주시고 투표해주신 우리 팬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. 이렇게 아쉽게 미스트롯2와는 이별을 하게 되었지만 앞으로 다른 모습, 더 다양하고 새로운 모습의 한초임으로 다가갈 테니까 저 한초임 잊지 말고 꼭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남아있는 참가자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매주 목요일 본방사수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 한초임도 꼭 잊지 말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한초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